네, YB에 이어서 오비가 돌아왔습니다.
아, YB는 땅땅치킨 먹었다 하던데 우리는 그래도 제가 더 좋아하는 뭐죠?
네. 교촌
교촌.
맞아요.
치킨이죠.
허니 오리지널.
교촌. 허니.
허니 오리지널.
허니 오리지널. 허니.
발음 한번 다시
허니 허니.
달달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발음 한번 다시.
허니 오리지널.
아,
<laughs> 이제 한 잔 할까요?
짠.
<laughs>
아, 여기 딱 보이네.
방향은?
잘해라.
어?
아.
아, 저기
방 1로 가야지. 이 다음 방 뭐지?
시작이에요.
오빠.
아, 진짜
주춧돌을 또 잡으셨네.
왜 이래,
오빠.
시작이라고요.
어? 어?
진짜 못 뽑았네, 이제. 아, 오빠.
아.
하트? 하트야?
하트야.
뽑고 욕먹고.
아.
왜, 뭔데? 게임 끝날 때까지 치킨 먹기 금지.
야, 이런 의미 하나 먹자.
자, 우리끼리 하나씩 먹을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자, 우리끼리 오, 그래?
치킨은 짠!
짠.
아, 입에 넣었는데, 이미.
아, 이게
이게 맛있는 부위인데, 아는데, 아.
진짜 맛있다. 뭐 할래? 뭐 할래?
너무 안 된대.
<laughs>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따끈따끈한데.
아, 좀.
아, 왜 이렇게 됐어?
오! 야! 야, 니 해라, 이거 해라.
젠신.
빙어인데? 뭐 하세요?
<laughs> 잠시만요.
제발.
아, 딱, 잠깐만.
아비나. 형의 또 최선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오!
와.
솔직히 인정. 하트야?
네, 하트야.
와, 이걸
네, 말했지. 나 뭐라고?
젠신.
성공한다고.
일어서서 뒷벽 찍고 오기.
빨리 하세요.
하세요.
갔다 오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다녀오세요.
빨리 해. 이거 해, 혼자 하고.
<laughs> 다녀오세요.
자, 하라 해, 오빠 해라.
여기 편집 되겠다.
아씨, 열받네.
이거는 편집점이다.
<laughs> 열받아.
편지.
자, 편집점 찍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기성이 차례.
자, 이게 전가요? 자,
아, 열받네.
조심해라.
자,
오! 야, 목이 너무 앙상한데.
하트.
왜 저기만 뽑아, 다들?
오빠가 시작이 오빠 아니가?
아, 나 밑에 뽑지 않았나?
누가 했는데?
이거를 제가 뽑네요.
뭔데, 읽어줘.
내가 생각한 남자 리더스 외모 베스트 3위는?
아니, 남자 5명밖에 없잖아.
저희 리더스는 남자가 5명밖에 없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본인은 3위 안에 넣으면 진짜
5명 중에 3명이란 말은?
자, 베스트 3.
욕해.
내가 생각한 남자
3.
3위부터, 3위부터.
리더스 3위.
시작. 3.
잠깐만요.
네.
생각을 잠깐만 할게요.
생각할 필요 없잖아.
<laughs> 1등
1등.
네.
정훈이.
응?
김정훈 리더스
<laughs> 리더.
1등이고요. 2등
거짓말 아니야? 2등.
방희준 리더스입니다.
오, <laughs> 이렇게 되면 3등.
자, 3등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laughs> 뭐가 치열해.
근데
야, 정말.
3등
아니, 솔직히 3등 누가 제일
최기선 리더스.
<laughs> 편집. 오, 아니 여기만 약간 박살내실 것 같은데.
오. 오.
하트?
하트입니다.
드디어.
와, 한 달에 100만 원씩 주는 피웅. 알거지 남주혁. 참고 제가 피웅이거든요. <laughs> 어? 한 달에 100만 원씩 주는 피웅이라고? 알거지 남주혁? 남주혁 씨에게 되게 죄송하지만 이번엔 밀리셨네요, 저한테.
어떻게 불쌍해.
100만 원.
남주혁 뭐라고?
아,
왜 남주혁을 하셨나요? 감독님, 감독님.
이거 왜 이렇게 뽑히죠? 이게 목적이 아니지 않나요?
안타깝다.
어쨌든 남주혁 씨 이거는 진짜 100만 원 때문에, 원래 같으면 남주혁 씨인데 100만 원 때문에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아, 100만 원 좀 크지?
이거 손
100만 원 때문에 강희용 선택하겠습니다.
죄송하네. 안타깝다. 근데 이거 좀 어려운데.
오, 아싸, 나도 찾았음, 나도 찾았음.
아.
이것도 괜찮다.
이렇게 뽑으셔도 돼요.
아, 하트. 이거 들어줄래? 치킨 못 먹자.
야, 그거 그대로.
Thank you. 아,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리더스는 누구랑 떨어질 것인가? 남녀 상관없죠.
그렇지, 그렇지. 솔직히 남자랑 가야 돼. 왜냐면 거기에 만약에 평생 고립되면은 거기서 어떻게든
남자 한 명 있어야지.
뭐 어떻게 뭐.
<laughs>
네?
아니, 거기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니 잠시만요. 아니, 여자랑 못 살아남나요?
여기 등급 하나 매겨주세요.
팀이 이제 보통 그런 일을 하게 남자들이 더 좋으니까
등급, 등급, 등급.
아, 그건 그렇죠.
그건 그렇지. 사냥하고 해야 되잖아.
그럼 근데 <clears throat> 남자 이렇게 남자 할게요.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게.
그러면 여자는 너무 많으니까 우리 리더스. 자, 남자 오빠가 방금 말한 남자의 역할을 <laughs> 생각한다면 최기선.
아, 최기선 왜? 왜지?
그냥 힘 좋게 생겼잖아. 아니 이건 이거 편지! 이거 말고.
소민 씨 남자친구 잘 보고 계신가요?
아니 그러니까 뭐 나무 베고 이런 거 있잖아.
아, 나무 베고 막 풀 베고 팔도 베고 이렇게 이런 거 아니야?
풀 뜯어.
알겠습니다.
뭐야?
아!
오.
어, 이거 넘어질 것 같은데?
오.
진짜 진짜.
오!
자, 여러분 저희
잠깐, 하트니까 미션을 해요.
하트! 하트!
미션을 해요.
일단 하도록
미션을 해요.
오빠가 보내줘.
하겠습니다.
아 진짜 기선 씨 안 되겠네.
야, 이걸.
본인이 이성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와.
궁금하다.
궁금하다.
자, 제가 이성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눈 크다.
눈 크다.
기선아 사랑해.
아.
아, 최고의 말이죠. 아, 왜? <laughs> 저기요.
짠할 사람, 짠할
저기요.
짠, 짠,
사람, 짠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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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하자.
아니, 저기 저도.
짠. 가서 사라 그냥. 싸세요.